반갑습니다. 신불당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정사월 이제 쥐띠 운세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쥐띠들은 이번 한 달 이제 대외적으로 활동성이 약간 위축되는 이런 한 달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주변에 뭐 제약이 따른다거나 아니면 어떤 조건에 따라서 내가 그 조건을 감당해야 되고, 그럼으로써 불편이 조금 따를 수 있는 이런 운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때는 또 뜻밖의 일로 뭐 추진하는 일들이 조정을 받기도 하고 변화되는 기점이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직장이나 이런 데서 뭐 갑작스러운 조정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, 변화 변동, 뭐 발령, 다른 곳으로 이제 가는 발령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서 약간의 희생이 따를 수 있는 운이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금전적으로는 이제 지출이 좀 많아지는 운이라서 들어오는 돈을 막 벌라고 하는 것보다 나가는 돈의 관리가 필요한 운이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럴 때 역마의 기운으로 먼 곳으로 뭐 출장 가시는 분들도 많고 발령문을 가시는 분도 있고 그래요. 집, 집에서는 또 막 수리 같은 것들을 미뤄놨던 수리 같은 걸 하시는 분들이 있고, 보수 수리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이런 운이고, 건강적으로는 조금 뭐 조금 관리가 필요한 이런 운이다 보시면 돼요. 그래서 크고 작은 사고 같은 걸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운전 같은 거 특히 조심하시고, 다쳐서 뭐 수술하는 분들도 이럴 때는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약간 신경 쓰는 게 좋습니다. 이런 운은 이제 막 내가 막 남들을 뺏고 내가 도로에 뺏기고 이런 운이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뭐 군인, 경찰, 세무, 뭐 법무사법 이런 분들은 도리어 운을 잘 쓸 수 있고, 내가 이렇게 뭐 좀, 어, 뭔가 투자나 투기나 이런 걸 할 때는 이제 이런 운에서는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. 그런 것들을 이제 사, 사기수 이런 것도 조심하셔야 되고, 이런 운입니다. 그래서 이런 운에는 또 보면은 사람들이 막 급하게 결정을 하는 경향을 보여요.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심사숙고하는 이런 게 중요하다는 걸 아시고, 도장이나 뭐 이런 걸 찍거나 돈을 빌려주거나 이런 것들을 할 때 상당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이럴 때 돈 빌려주면 옛날에는 돈 못 받는다는 말이 있어가지고 뭐 빌려주지 않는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뭐 보증 같은 거 이런 것도 조심하셔야 되고, 항상 요번 달에는 내가 뜻밖의 손실이 따를 수 있으니까 주의해야 되겠다, 이런 생각으로 한 달 조금 조심하시면서 가시면 그런 대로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그럼 이제 나이별대로 한번 알아보려고 그러는데, 이십팔 세, 팔십팔 세 병자생들요. 병자생들 분들은 주변 사람들의 관계 이런 것들은 좀 좋아집니다. 그래서 뭐 주변 사람들의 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운이다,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런 운일 때는 이제 자기 주장을 또 막 너무 강하게 펼칠 수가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은 막 살짝 조심하시면 돼요. 이성관계나 부부관계에서도요. 그렇지, 그렇게만 하신다면 뭐 사업적으로, 뭐 직장적으로 뭐 이런 것도 괜찮다고 봐요. 그러니까 스물여덟이면 이제 뭐 직장 취직하고 이제 직장에 막 다니고 있겠다, 그죠? 그러면 이제 좋은 곳으로의 이동이나 승진 이런 것도 기대할 수 있고, 또 쉬시던 분들은 이제 취업 같은 것도 뭐 그런 대로 괜찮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진행하는 일들은 뭐 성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크고 작은 좋은 일들을 볼 수가 있고요. 하지만 이제 막 과욕으로 너무 크게 벌리고 이런 거는 좀, 좀 조심하셔야 되겠죠. 그리고 부부간에 이제 배려, 양보 이런 건 필요합니다. 이럴 때일수록. 그리고 뭐 팔십 세 분, 팔십팔 세 병자생 분들, 이런 분들도 이럴 때는 뭐, 어, 가족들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, 그런, 그 다음 뭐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이렇게 해서 사람들의 관계가 좀 좋아지는 운이기 때문에, 어, 자기 주장만 강하게 안 한다면 사람들과의 문제가 있었던 분들, 이런 분들은 이번 달에 뭐 한번 대화로서 풀어보는 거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. 그거 참고하세요. 그리고 팔십 세 갑자생들 있죠. 갑자생들. 갑자생들은 이번 한 달에 외부 활동이 조금씩 둔화되는 시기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능력 발휘하기에는 약간 약한 기운이기 때문에 막 새로운 일에 도전하거나 사업을 확장하거나 막 이런 것보다는 현상 유지하면서 이제 내적으로 관리하는 거, 이런 것들이 더 낫습니다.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이런 거는 꼭 필요하고, 어, 잠시 쉬어가는 한 달 이런 걸 생각하면서 이제 개구리도 뭐 움츠렸다 뛰면은 더 낫다니까 그렇게 생각하세요. 그렇지만 이제 정신적인 활동 같은 거 이제 교육, 철학, 뭐 종교 이런 일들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한 달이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리고 특히 이제 음, 재물 같은 거, 재물은 이런 것들은 나가는 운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 약간 가, 내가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, 그런 것만 하시면은 뭐 큰 어려움은 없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소화기 계통 이런 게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 이제 관심 좀 가지고 하시면은 괜찮아요. 그러니까 진행하는 일들을 더 꼼꼼히 하셔야 된다, 이거 꼭 명심하세요. 그리고 오십이 세 임자생분들, 임자생분들도 이제 올해는 뭐, 어, 요번 달은 열심히 노력해도 그렇게 막 큰 성과를 보기에는 약간 운이 약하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주변, 이럴 때일수록 주변 이웃들과 소통 같은 거에 좀 답답함을 느끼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런 주변 사람들하고의 관계 개선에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새롭게 시작하거나 뭐 사업 확장하거나 이런 것들은 다음으로 미루시는 게 좋고, 특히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럴 때 많거든요. 투자하시는 거 절대 안 됩니다. 조심하셔, 안 된다기보다 조심하셔야죠. 뭐 그리고 남자는 이제 뭐 배우자나 연인 문제 이런 것들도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조금 신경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육십사 세 경자생, 경자생 분들, 요분들이 요번 달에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뭐 직장에서도 발전이 있을 수 있고, 뭐 사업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도 뭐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이런 한 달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생기가 넘치는 이런 한 달이 될 수 있고, 활동적이고 그런 것들이 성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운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사람들의 도움도 받을 수 있는 이런 운이에요, 이럴 때는. 그래서 발전과 성공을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이런 좋은 기반이 준비될 수 있는 이런 운이기 때문에 이번 달 한 달 뭐 잘 열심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분들 같은 경우, 무자생, 아, 그 뭐 경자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연세가 있다 해도 사업을 시작하거나 뭐 이런 거 있죠. 확장, 약간 좀 더 확장하거나 그런 데는 뭐 진행하는 일들이나 이런 것들은 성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새롭게 일, 일 시작하는 것도 괜찮다는 거 명심하시고요. 그리고 사람들과 유대관계 좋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뭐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주변 사람들의 뭐 혜택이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것만 조금 신경 쓰시면서 요번 한 달은 뭐 그래도 좋은 쪽으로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칠십육 세 무자생 쥐띠분들요. 무자생 쥐띠분들은 주변 관계는 조금씩 좋아질 수 있는 운입니다. 그렇지만 뭐 성과, 그 주변으로 인한 도움을 받거나 이런 것보다는 좀 관계가 조금 좋아지는 이런 운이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건강 같은 것도 큰 병이 있으신 분만 아니면은 뭐 그런 대로 특별하게 신경을 그렇게 안 써도 되는 이런 건강적으로도 좋은 운이고, 그래도 뭐 아파서 내가 약을 먹고 있다 이러면 약의 약발이 좀 받을 수 있는 운이다. 건강이 조금씩 좋아지는 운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연세 많으신 분들도 이거 뭐 자기 하시는 일들이 있는 분들은 어느 정도의 작은, 작은 일들은 좋은 결과를 볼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문서운 이런 건 좋습니다. 요번 달에 뭐 계약을 하거나 이런 것들은 어 좀 나중에 진짜 알맹이가 있는 요런 문서가 될 수 있다, 이렇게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뭐 문서 같은 거는 한번 확인은 조금 필요하겠죠. 요번 달에는 이제 아무래도 쥐띠들이 좀 속을 수도 있고 내 걸 뺏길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확인은 필요하겠지만은 그래도 좀 문서운은 괜찮다, 이렇게 보시고 병원 약효가 조금씩 있을 수 있고, 이번 달에 찾는 병원들은 뭐 그래도 뭐 내하고 좀 맞는 병원이다. 그래서 뭐 이럴, 이럴 때는 이제까지 뭐 다른 병원 다니고 있는데 뭐 약, 약관리 잘 안 받는다면 병원을 이번 달에 한번 옮겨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참고하세요. 신불당이었습니다. 이번 한 달도 재수 많이 보시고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.